자, 이것도 주어진 문장인데, 자, still. 그러나죠. still은 그러나로 해석하는 거야. 여전히 뭐 이런 뜻도 있지만 이렇게 문장 연결사 위치에 오면 그러나로 해석하세요. 자, 그러나 it is arguable. 그것은 arguable 하대. 자, arguable 하다는 건 무슨 뜻이야? argue 하면 논쟁이잖아. 논쟁할 만하다. 맞단 얘기야, 틀렸단 얘기야? 틀렸단 얘기죠. 자, 틀렸어. 뭐가 틀렸대? Advertisers, 광고하는 사람들이 worry rather too much. 그렇게 많이 걱정하는 것은 틀렸다는 거야. 걱정 많이 하는 것은 틀렸다는 거지. 자, about this problem. 이 문제에 대해서인데 이 문제가 뭔지 알아, 몰라? 모르잖아. 이것도 추상적인 거야. 지금 여기에서 봤을 때는. 자, 이 문제에 대해. 자, as인데 as 일단 냅두고 advertising in other media. 광고인데 다른 미디어의 광고들은 언제나 fragmented 되어 있기 때문에죠. 그렇죠? 자, 왜 틀렸냐면 이것 때문에 들어있어. 다른 미디어 광고는 fragmented 되어 있었대. 항상. 항상 fragmented. 자, fragment가 어휘풀이 되어 있죠. 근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조각나다라고 되어 있어. 항상 조각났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보세요. 우리가 지금 잡아야 할 개념은 뭐야? 이 문제가 뭔지 알아야 돼. 아, 모르잖아. this problem이라고 했는데 모르잖아. 추상적인 거야. 그 다음에 어휘풀이를 해줬는데 도움이 돼, 안 돼? 광고가 조각났다라는 걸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알 수 있어, 없어? 없어. 자, 광고는 항상 조각났다. 이 개념이 무엇인지 잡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문제 풀리겠죠? 보겠습니다. 첫 문장. 자, fragmentation이니까 이거는 뭐 조각남, 조각나게 된 것. 자, 조각나게 된 것이지. 뭐가? TV 시청자들이 조각나게 된 것이야. 언제? During recent decades. 최근 몇십 년 동안. 그리고 이것도 삽입이죠. 그쵸? 도움 되면 보는 건데 도움 안 되잖아. 바로 보는 거죠. TV 시청자들이 조각난 것은 has caused, 발생시켰다는 거야. Advertisers much concern. 광고자들의 많은 우려를 만들었대. 자, 이 문제는 뭡니까 일단? TV 시청자가 조각나는 거죠. 오케이? TV 시청자의 조각이야. 그런데 여기서도 여전히 뭐냐면 TV 시청자가 조각났다는 게 무슨 뜻인지 우리가 알아, 몰라? 몰라. 이런 데는 삽입 한번 읽어볼 만 할 수도 있어요. 자, 보면 which has happened, 일어나는 거야. Throughout the globe, 전 세계에서 일어났어. As new channels have been launched everywhere. 새로운 채널들이 여기저기에서 나왔기 때문에. 자, TV 시청자가 조각났다는 건 무슨 개념이야? 채널의 수가 늘어났다는 개념이 됐죠. 오케이? 그럼 이렇게 가서 바로 가면 좋은데 아직 못 갔어도 상관없지. TV 채널이 늘어나서 TV 시청자가 조각났대. 광고가 조각난 것 어떤 개념일까? 아직 못 잡아도 상관없어요. 자, 가볼게요. 자, 아, 이거 정리해야죠. 첫 문장. 자, 채널 수가 늘어서 TV 시청자가 조각났다는 거고, 결국 다시 이 조각났다라는 게 정확히 무엇인지 잡아야 되는 거죠. 자, 1번 뒤로 갈게요. 자, advertisers, 광고하는 사람들은 look back, 돌아본다는 거야. 어떻게? Nostalgically. Nostalgically 하면은 이거는 뭐 시 같은 데서 많이 나오지 않나요? 향수적으로 본다 이런 느낌이죠. 향수 있게 아주 아름답게 돌아본다는 거야. 옛날을. 옛날을 아름답게 봐. To the years, 옛날 몇 년 전들을. 어떤 옛날이냐면 when a single spot transmission, single spot transmission이 would be seen, 보여졌을 때야. By the majority, 대다수에 의해서, of the population, 많은 인구의 대다수에 의해서, at one fell swoop, 절대 해석 못하니까 돼 있죠. 한 번에. 자, 대다수의 사람들한테 한 번에 single spot transmission이 보여졌대. 자, 이것도 잡아야죠. Single spot transmission을 그냥 쌤한테 갖고 와서 "선생님, single spot transmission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제가 알까요? 모를까요? 죽어도 몰라. 근데 여기선 알 수 있죠. 왜? 문맥에서 single spot transmission은 뭐여야 돼? 자, transmission이 뭐여야 돼? Transmission이. 어? 뭐라고? 안 들렸어요. 틀렸다는 게 아니라 안 들렸어요, 진짜로. 여기서 transmission하고 연결 지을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어? 채널이죠. 그쵸? 근데 어떤 채널이야? 싱글. 하나의 단일 채널이야. 자, 단일 채널이 어떻게 보여줬다고? 다수에게 보여줬어. 언제? 과거에. 자, 여기까지 보면은 좀 잡을 수 있어야 돼. 채널 수가 늘어나서 TV 시청자가 조각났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옛날에는 채널이 몇 개 없어서 사람들이 다 똑같은 채널을 봤는데 얘네가 조각났대. 무슨 얘기야? 사람들이 여기저기에서 TV를 보고 있다는 얘기지. 광고가 조각났다는 것도 마찬가지죠. 옛날에는 한 채널에 광고하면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다고?
채널이 여러 개니까 광고도 여러 개. 오케이? 이게 조각났다는 개념이죠. 그렇죠? 자, 계속. 자, this 이것은 made 만들었어. The television advertising TV 광고야. of mass consumer 대중 소비자 품목에 대한 relatively straightforward 상대적으로 쉽게 만들었다는 거야. TV 단일 채널일 땐 어떻다고? 광고가 간단했다는 거지. straightforward 앞에도 나온다는 거죠. 간단한. 근데 하이픈 하이픈 있죠. 그쵸? 이거 그냥 갖다 버리는 건데 not to say easy. 쉽다는 얘기는 아니야. 간단했지만 쉽다는 얘기는 아니고. 자, 반면에 today 오늘날은 it is necessary 필요하대. 뭐가 필요하냐면 광고자들이 build up coverage, coverage를 형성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지. 자, 여기서 coverage는 뭐야? 커버라는 것은 범위잖아. 그치? 범위를 형성하는 것이 필요하다. 왜 범위를 형성해야 되지? 옛날에는 범위할 필요가 없었어. 근데 오늘날은 범위를 형성해야 돼. 왜? 채널이 많으니까. 오케이? 스포츠 채널에다가 주방 세제 광고를 넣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런 걸 형성해야 된다는 거야. Of their target markets. 그들의 target market에 대해서 시간에 걸쳐서 뭐 시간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자, by advertising on a host. 그 채널에 광고를 함으로써야. 그 채널에 광고를 함으로써 with separate audience. 찢어진 그 독립된 분리되어 있는 이 관객들한테. 자, 3번. 자, 오늘날에 대한 얘기지. 오늘날은 어때? 채널이 많아. 그래서 뭐 해야 돼? 범위를 정해야 된다는 거죠. 자, 다시 볼게요. 자, 이 문제에 대한 걱정은 틀렸대. 이 문제는 TV 시청자가 조각났다는 거야. 이 문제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는 것은 틀렸어. 왜? 다른 미디어 광고는 항상 조각났기 때문에. 이게 무슨 얘기가 됩니까? TV를 제외한 다른 미디어라고 하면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게 뭐 있어? 매스미디어라는 개념에서. 뭐 신문일 수도 있고 등등등 많잖아. 신문은 TV가 하나일 때도 몇 개였어요? 여러 개였잖아. 걔네들은 이미 어땠었다는 거야? 조각나 있었다는 거잖아. 그치? 주어진 문장에서 잡을 수 있고. 자, 4번. <clears throat> 아, 3번. 뒷문장. 더욱이, 게다가, 광고자들은 얻는다는 거야. Considerable benefits. 엄청난 이익을 얻는데 from the price competition. 가격 경쟁에서 between the numerous broadcasting stations. 다양한 방송국으로부터의 가격 경쟁으로 엄청난 이익을 얻는다. 자, 4번. 광고자들의 이익이야.
뭘로 인해서? 가격 경쟁으로. 자, 글 연결이 됩니까? 오늘날 채널이 많아서 범위를 정해야 한다. 1, 2, 3번 다 힘든 얘기 했는데 4번 갑자기 무슨 얘기 나왔어? 광고자들의 이익 나왔죠. 여기에 들어가야 될 말이 뭐라는 거야? 얘죠. 틀렸다. 광고 걱정 너무 많이 하는 건 틀렸어. 왜? 너네 이익도 볼 거니까. 답은 3, 4. 왜 이런 일이 일어났죠? 아, 2, 3번이 같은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3번이죠. 네, 요게 3번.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빨리 안 찾아주면 제가 이거 노력을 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여기 끝났죠? 자, 그 다음 계속 볼게요. 자, 그리고 TV는 remains, 남아있어. Much the faster way, fastest way. 가장 빠른 수단으로 남아있는 거야. To build up public awareness. 그 대중의 인지를 얻는 가장 빠른 수단으로 남아있는 거야. TV의 장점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죠. 조각 났다고 할지라도 장점이 있다. Over new brand or a new campaign. 새로운 브랜드나 캠페인에 대해서 빠르게 사람들한테 인지를 얻을 수 있다는 거지. 자, 5번. Seldom does. 도치죠. 자, 이거 준부정어 있고 얘가 동사고 얘가 주어. 어디까지입니까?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그쵸? 자, 거의 뭐뭐 하지 않는데 새로운 브랜드나 그 캠페인이 오직 다른 미디어를 사용할 때, TV를 안 사용하고 다른 미디어를 사용하면 reach high levels of public awareness very quickly. 그렇게 높은 대중 인지에 빠르게 도달할 수가 없다. TV를 제외하고 이렇게 빠른 것은 없다. 역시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4, 5 둘 다 TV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답은 역시 3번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여기서 이제 이런 거, 이 문제, 광고는 항상 조각났다. 이걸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읽어야 문제 풀 때 도움이 되겠죠. 그렇죠? 넘어가겠습니다.